934번 도면입니다. 네, 934번 도면은 이쪽을 스케치면으로 해서 extrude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파이는 부분이 좀 있는데 네, 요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50 by 25, 40, 50, 50 by 50이네요. 네, 여기서 어디죠? 아, 이쪽 면이죠. 네, X, YZ 평면. 그래서 rectangular 50 by 50. 네, 50, 50에서 첫 번째로 여기 25만큼 원 하나 그려주고요. 50원 그려주면 되죠. 그리고 이렇게 잘리는 45도만큼 올라가다가 위로 올라가는 45도 올라가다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이게 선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또 중심이죠. 25만큼 45도, 여기도 25. 자, 됐습니다. 응? 잠시만. 이게 뭐지? 뭐 이상한 선이 하나가 있는데 이상하게 이거를 여기까지 됐네요. 자, 10 이쪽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10이다. 완전 구속 됐습니다. 이거 파이는 부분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15만큼 파이는 부분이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 거리는 15다. 오케이. 다 됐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이제 여기를 파주면 되는데 첫 번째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10만큼 나와 있습니다. Extrude 10 엔터. 스케치를 다시 켜주고요. 나머지 부분 여기, 여기 다 합해서, 네, 다 합해서 50만큼 나와 있습니다. Extrude 50, 네, 확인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Extrude 여기가 꾹 누르면 프로파일 선택되죠. 이 선택된 프로파일을 가지고 20만큼 떨어진 데서 15만큼 이동합니다. 네, 프로파일에서 간격 띄우기 20만큼 떨어진 데서 거리는 15, 15만큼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스케치 이제 꺼주고요. 자, 볼까요? 네, 이렇게 되죠. Appearance A.
네, 종료, 닫기. 그래서 이 모습 맞고요. 스터디 캐드캠 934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